안녕하세요. 유미경 강사입니다. 요청이 많았던 사진 위에 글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요, 글씨팡팡 어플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글씨팡팡 보이시죠? 네, 설치를 해주신 다음에 열기를 터치해 주시고요. 그러면 글씨팡팡 첫 화면이 나타난 게 보이시죠? 이 중에서 사진에 글쓰기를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새 작업 보이시나요? 새 작업을 터치해 주신 다음에 저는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불러와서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갤러리에서 불러오기를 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사진에다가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불러온 거 보이시죠? 왼쪽 하단에 연필 모양이 있습니다. 연필 모양을 터치를 해주신 다음에 여기에 글씨를 입력하세요 라고 보이시죠? 여기에다가 글씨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유미경 강사라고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글씨가 이렇게 삽입된 게 보이시죠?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오른쪽 하단에 이 아이콘은요, 글씨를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보면 글씨가 커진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글씨가 커졌죠? 이 버튼은 회전이겠죠? 회전도 가능하죠. 이렇게 회전. 글씨 회전까지 다 해보셨죠? 그러면 글꼴을 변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글꼴 변경은 아래로 쭉 내려오면은요, 글씨체가 보이실 겁니다. 글씨체 찾으셨나요? 글씨체를 터치를 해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마음에 드는 글꼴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티몬 몬소리체를 선택을 해서 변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변경됐죠? 이렇게요. 글꼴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살짝 넘기면은 정렬이 있습니다. 정렬을 터치해 주신 다음에 글자 간격 보이시죠? 글자 간격을 터치를 해주신 다음에 이 흰색 동그라미 원 보이시나요? 이 동그라미 원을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은 글자와 글자의 사이의 간격이 벌어진 거 보이시죠? 왼쪽으로 이동하면 좁아지고요. 적당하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정렬도 맞췄고요. 그런 다음에 글씨 크기 보이시죠? 크기를 터치해 주신 다음에 이 흰색 동그라미를 오른쪽으로 또 이동하면 글씨가 짜잔 이렇게 커진 거 보이시죠? 반대로 왼쪽으로 가면 글씨가 작아지겠죠? 적당하게 글씨 크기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오른쪽으로 살짝 넘겨볼까요?
글꼴도 변경했고 크기도 변경했고요. 그리고 글자와 글자 사이의 간격도 조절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글씨 색깔을 변경해 주시면 되겠죠. 글씨 색이라고 보이시나요? 글씨 색을 터치해 주신 다음에 마음에 드는 글씨 색깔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망고 색깔. 저는 또 복숭아 한번 눌러볼까요? 복숭아, 칵테일, 무지개, 여러 가지 색깔 보이시죠? 검정색도, 노란색도 이렇게 보이시나요? 마음에 드는 색깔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금빛 색깔도 있네요. 복숭아 색깔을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숭아 보이시죠? 색깔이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른쪽으로 살짝 넘겨볼까요? 넘기면은 외곽선이 있습니다. 외곽선을 터치를 해주신 다음에 외곽선 색깔을 선택해 주시고 하단에 보시면 이 동그라미 보이시죠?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외곽선에 외곽선 이렇게 외곽선이 지금 나타난 게 보이시죠? 이렇게요. 검정색 외곽선이 나타났죠. 적당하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른쪽을 또 살짝 넘기면은 효과가 있습니다. 효과 보이시나요? 이 효과를 선택을 해서 약간의 효과를 넣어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살짝 아래쪽에 보면은 울퉁불퉁 가분수 있죠. 오른쪽으로 살짝 넘기면은 여기에 효과를 블링 블링 효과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블링 블링 효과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여기에 유미경 강사 주변에 반짝반짝 효과가 들어가는 게 보이실 겁니다. 보이시죠? 반짝반짝. 그래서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효과까지 되셨나요? 그래서 효과까지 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위치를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효과 이렇게 보이시죠? 반짝반짝 효과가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글씨 크기를 또 여기서 적당하게 또 조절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위치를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유미경 강사 이렇게 보이시죠? 오늘은 글씨팡팡 어플을 이용해서 사진에 글씨를 써보았습니다. 보이시죠? 마지막으로 이제 저장을 하겠다 그러면 왼쪽 하단에 저장이라고 보이시죠? 저장을 터치해 주신 다음에 다시 이 저장이 보이시죠? 저장을 터치를 해주시면은 저장이 됩니다. 근데 광고가 나왔죠. 광고는 나오면은 S 버튼을 터치를 해주시면은 광고가 사라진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글씨팡팡 어플을 이용해서 사진 위에 글씨를 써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